네, 남성이라면 피하기 힘든 병, 전립선 비대증입니다. 다행히 무조건 수술을 하지는 않은데요. 먼저 먹는 약으로 증상을 조절해보고 커진 전립선을 묶는 방법도 있습니다. 건강365에서 관련 내용 짚어보겠습니다.
겨울에 태어난 남성, 전립샘이 더 크고 전립샘암도 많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임신 초기에 받는 햇빛의 양이 많을수록 전립샘 질환에 걸릴 확률이 높다는 겁니다.
네, 전립선 비대증으로 인한 증상은 첫 번째 저장 장애로 인한 증상이 나타나고요. 두 번째는 배출 장애로 인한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저장 장애는 소변을 자주 보는 빈뇨, 야간에도 일어나서 소변을 보는 야간뇨, 그리고 소변을 참지 못하는 급박뇨, 심지어는 실수로 하게 되는 급박요실금 등의 증상이 나타납니다.
일교차가 큰 환절기, 기온 변화는 증상을 악화시킵니다. 전립샘이 수축하고 이완되는 과정에서 제대로 이완되지 않으면 문제가 되는 겁니다.
예, 전립선비대증 환자의 대부분은 약물 치료로 치료가 됩니다. 전립선비대증의 약물은 크게 두 가지로 나누어 볼 수 있습니다. 노화에 의해서 전립선이 커지는 것을 막는 약물, 그리고 전립선이 커짐으로써 전립선 요도가 막히는 것을 방지하고 요도를 넓혀주는 약물이 있습니다.
진단을 위해선 전립샘 특이항원 검사와 초음파 촬영을 합니다. 이후에 전립샘 크기와 환자의 건강 상태를 고려해서 치료법을 결정합니다.
유로리프트 수술은 전립선 요도를 막고 있는 선종을 제거하지 않고 내시경을 통해서 선종을 결찰, 즉 묶음으로써 전립선 요도를 넓혀서 배뇨 증상을 개선시킬 수 있는 수술입니다. 간단한 마취, 짧은 수술 시간, 적은 고통, 출혈 및 감염 등의 문제를 현저히 저하시키면서 배뇨 기능 개선을 가지고 올 수 있는 수술 방법입니다.
이 질환은 방광 기능 저하나 심부전 같은 심각한 합병증을 부릅니다. 어쩔 수 없는 노화 현상이 아니라 치료가 필요한 질병인 겁니다.
유로리프트 수술을 하고 나면 전립선 비대증으로 인해 좁아진 요도가 확장됩니다. 즉 배출 장애의 증상이 상당 개선됩니다. 배뇨 곤란, 지연뇨, 배뇨 중단 등 전립선 선종으로 인해서 전립선 요도가 막히는 증상이 개선될 수 있으며 배출 증상이 개선됨에 따라서 요도 자극 증상도 같이 개선되는 것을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술이나 커피를 마시면 배뇨에 도움이 될까요? 화장실을 자주 찾기 때문에 생긴 오해인데요. 오히려 배뇨 장애가 생길 수도 있어서 조심해야겠습니다. 건강365였습니다.